오늘은 양정철 읽을 거예요. 제가 리아 리딩은 며칠 전에 벌써 했어요. 신장식 읽을 때. 그리고 조국을 읽어서 조국을 먼저 올렸는데 오늘은 양정철이에요. Queen of Swords, 이 여자가 누구지? 양정철 읽는데 이 여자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이거는 한동훈이에요. 아, 이게 나경원일 수도 있고 민주당 어... 양정철은 운세 안 좋아요. 뭐 총리로 한다 뭐 한다 이러는데 그 김건희가 숨어서 쥐새끼처럼 도망다닐 때 머리를 찍어 누르던 남자. 아, 난 이름도 황씨 뭔데? 그 사람과 그 사람이 양정철의 운전기사의 뭐 하여간 그런 관계예요. 그러니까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문재인, 이낙연, 이낙연은 모르겠어요. 윤석열하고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 내가 짐작하는 건 이번 방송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제가 살짝 맛배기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낙연만 다 공격했잖아요. 이낙연이 다 죽였다. 윤석열하고 짜고. 이제서야 그 그림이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연동형 병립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서 얘기를 못한 게 좀 후회스러워요, 지금은. 근데 해봐야 소용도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벌어, 벌어질 일은 벌어지는데 제가 그런 얘기 했었죠. 대사가 문재인 찾아가고 문재인이 누군가와 유튜브와 인터뷰를 하면서 그 질문을 시켰겠죠. 둘이 짜고. 그래야 조국 이름을 말할 수가 있으니까 가장 누가 보고 싶냐. 그런, 그런 질문을 왜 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시킨 거예요. 짜고 한, 일부러 짜고 한 인터뷰에 그 말을 판을 깔기 위해서. 그래서 조국이 양산에 갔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연동형 변, 변, 병립형을 결정을 안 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운이 좋았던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 거는 문재인이 이재명한테 연동형을 하라 그랬는지 병립형을 하라 그랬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먼저 번에는 제가 연동형을 하라고 부추기지 않았을까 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또 있어요. 병립형을 하라고 시켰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당을 만들기에 너무 늦은 시간까지 기다렸어요. 이재명 대표가. 그거로 짐작해봐서는 병립형을 가라고 한 게 아닌가. 조국을 당을 만들게 하는 게 아니라 민주당에다가 들어, 들이밀려고 했던 게 아닐까. 그러니까 둘 중에 가설은 둘 중에 하나예요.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거 하나하고 조국을 민주당에 들이밀어서 민주당을 와해시키고 또 분열시켜서 이재명을 쫓아내고 조국을 세우는 거, 당대표로. 그게 더 가설이 더 강하지 않을까. 그러면 신장식이고 뭐고 리하고 뭐고 다 들이밀었겠죠. 자기들 계획이 그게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이동형을 나는 믿었단 말이에요. 이, 이, 이재명을 워낙에 지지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근데 왜, 근데 왜 김어준이 영, 병, 아, 병립형을 그렇게 주장을 강하게 했을까? 굉장히 강하게 했단 말이에요. 절대로 이재명 편을 들을 사람이 아닌데 왜 그랬지? 그런데 이동형이 마시탱이가 갔다는 소리 듣고 나니까 그 둘이 다 병립형을 엄청 강하게 했어요. 그러면 연동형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문재인은 병립형으로 가고 조국을 받아들여다, 받아들여라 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재명은 돌아와서 그때 내가 함정에 빠질 수, 이게 조국을 들이밀려고 하는구나 하는 함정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으면 연동형으로 친 거죠. 이거는 가설이에요, 둘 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나와서 다니면서 민주당도 잘 돼야 되고 조국당도 잘 돼야 되고 이낙연당도 잘 돼야 된다 하고 그런 짓거리를 하고 다닌 게 아닌가. 그리고 이낙연은 이리 때들한테 지가 나쁜 일을 다 시키고 뒤에 숨어서 부추겼을 수도 있어요. 이낙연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나쁜 짓 하게 윤석열하고 짜고. 그리고 이낙연은 집단에는 지가 죽이고 지가 대통령 된다고 착각을 하고 갖은 짓을 다 했을 거예요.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경쟁하게 내버려 뒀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겨요. 그런데 옛날 이 사람 옛날 관상을 보면 사악한 자 맞아요. 정말 사악한 인간이에요. 인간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그런데 양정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얘기를 왜 제가 잠깐 했냐. 어, 박영선하고 김명신이 이십 년 알던 지인이라 그랬죠. 이천십육 년도에 김명신과 윤석열은 문재인에게 짝 엎드려서 쪽쪽 빨아댄 거예요. 발바닥에 엎드려서. 자기네들이 검찰총장 되기 위해서 조국을 우리가 대통령 만들어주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갖은 사탕 발림을 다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문재인의 입맛에 맞게 다 하고 보수 쪽의 사람들 다 들이치고 하면서도 완전히 다 죽이진 않았어요. 자기가 필요하니까. 이나, 이, 이, 이명박만큼은 아니다 하더라도 문재인도 사악한 자예요. 박근혜는 모질이에요. 박근혜 리딩도 제가 할 거예요. 유영하는 어떤 사람이 제가 읽은 것도 기억을 못했어요. 유영하 리딩을 했어요. 제가 찾아가 보니까 읽진 다 읽지 못했어요. 삼월 십일일 날 읽었는데 제가 건너뛰어서 이렇게 이렇게 읽었는데 유영하는 어, 선거에 뽑힌다고 나왔어요. 근데 쫓겨나는 거로 나왔어요. 아마 그 자리 뺏길 거예요. 리아도 뺏기게 되지 않을까 전 생각을 해요. 신장식도 자리 물러나게 될 거예요. 굉장히 떨어져 나가는 사람 많게 돼요. 잘못 뽑힌 사람들. 이게 청소가 되는 어, 이게 진행형의 하나예요. 이게. 이 물병자리 영향이에요. 비밀은 절대로 감춰지지 않는다 그랬죠, 제가. 지금 보세요. 어떤 상황인가. 양정철은 그리고 이 사람도 뭐, 이 사람이 뭘 하려고 하던지 이 여자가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나경원일 리가 없잖아요. 박은정인가? 박은정도 이 카드일 수 있어요. 그 당에는 제가 박은정 운세도 할 거예요. 그 여자도 질 안 좋은 여자예요. 관사체 처음부터 안 좋다 그랬잖아요. 왜 검찰들이 이렇게 정치에 다 기어 나오냐고 도로. 그래서 부랴부랴 부랴부랴 팀을 그렇게 꾸린 게 아닌가. 조국이. 연동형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병립형으로 가려고 했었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말이 되는 거죠. 왜 김어준이 병, 병립형을 그렇게 띄웠고. 그래서 저는 그때 근데 왜 김어준이 병립형을 저렇게 주장했지? 그러면은 병립형으로 문재인이 밀었을 확률이 더 높아요. 조국을 넣기 위해서 민주당에. 그러면 그런 가정으로 놓고 여러분들이 보세요. 어떤 상황이 벌어졌나. 그럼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옳고 연립형이, 연동형이 맞고 병립형이 맞고 그, 그것은 제가 우주의 뜻대로 흘러간다 그랬던 거기 때문에 맞고 틀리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들 하려고 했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갔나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양정철이 다시 한번 자기의 권리를, 권한을, 권력을 찾기 위해서 돌아와요. 그런데 이 사람도 결국은 지키지 못하고 이 사람 해외 나가요. 해외 나가고 그리고 굉장히 실패하는, 실망하는 일 생기고 범죄를 저질러요. 이 사람도 해서는 어, 하면 안 되는 그런 일들을 좀 꾸미게 되는데 그게 굉장히 걱정거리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물러나야 돼요. 이 사람은 자리가 없기 때문에 왜 물러난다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동훈하고 그렇게 보면 한동훈, 윤석열, 문재인, 조국 다 한 식구였어요. 박영선까지. 박영선, 그 김행 다 같은 패들이에요. 전부 다. 그리고 임종석 패거리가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이낙연 패거리가 또 따로 있었던 거예요. 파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니까. 그러니까 파들끼리 싸운 거예요. 그래서 어떤 파는 나가 떨어져서 죽고 어떤 파는 살아남고 또 그 파 중에서도 지가 운이 좋은 놈은 살아남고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는 국민은 바보예요. 라고 한 김명신의 말이 정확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 바보가 하늘이에요. 그래도. 그 바보들이 결국은 하늘이고 민심이 천심이 되는 거예요. 양정철은 내가 볼 때 다른 여자와의 관계를 포기를 하는 건지 이 사람이 뭘 하려고 하는 것은 성립이 안 돼요. 이루지가, 이룰 수가 없어요. 하지 못해요. 지금 자리를 안 맡고 있기 때문에 운세만 봤는데 뭔가 하려고 하는 일은 실패로 돌아가요. 만약에 이 사람이 총리 자리를 맡으려고 한다면 이 사람 성공 못해요. 얼마나 웃겨요. 결국은 자기네들 편을 다 데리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문재인과 윤석열은 한 가족이에요. 여러분들 똑바로 하셔야 돼요. 윤석열을 따로 놓고 보면 안 돼요. 같이 놓고 봐야 이천십육 년도 이후에 모든 일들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이재명을 끝까지 죽여야 했던 거예요. 윤석열과 문재인이 같이 죽여야 했던 거예요. 조국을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보면 답이 딱 나오죠. 양정철이 총리직을 맡게 될 것이다. 뭐 한 자리, 한 자리라고 말할게요. 지금은 뭔지 모르니까.
음, 자리를 맡게 된다. 아, 이 사람 바람 피는데? 아까 그게 자기 사귀는 여자 아니야? 여자랑 헤어지는 건가 봐요. 아니, 못 맡아요, 이 사람. 뭐 관둘 일이 없잖아요. 맡은 것도 없는데. 계획을 포기하던지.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다른 여자 있어요, 이 사람. 바람 피는 게 아닌가. 두 여자 사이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아무것도 안 돼요, 이 사람. 뭔가 하려고 하는 거는 꿈을 깨야 될 거예요. 이루지 못해요. 제가 얘기를 한참을 해서 길어졌어요. 근데 양정철은 꿈을 못 이뤄요. 어머. 어, 거꾸로 했네, 카드를. 아이고, 이렇게 코트 카드가 나오면, 아, 알아요, 이게 누군지. 지금 비밀리에 어떤 남자가, 윤석열은 아닌 것 같아요. 윤석열이 뒤에 있겠죠? 어, 어떤 비밀리에 만남을 하게 돼요, 앞으로. 뭘 시키려고 아마, 어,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 그리고 이 사람 돈, 누군가가 좀 도움을 주던지 돈을 주던지 그래요. 이 사람 이 카드가 뒤집어져 있었네. 이 사람 소원 못 이뤄요. 큰 변화 와요, 앞으로. 변화 오고 어, 설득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할래? 해볼래? 뭐 이런다든지 어떤 남자가 비밀리에 만나게 되고, 그리고 생각을 거기에 대해서 고려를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 사람 안 좋아요. 변화, 큰 변화 와요. 그 뒤는 어떤 변화인지는 제가 몰라요. 큰 변화가 온다는 것은 나왔어요. 운세 좋지 않아요. 여기까지 양정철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